오, <laughs> 와, 빠르다. 어, 되게 운전자를 약간 흥분시키는, 기분 좋게 만드는 그런 전자식 사운드가 나오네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드테스트 강준 기자입니다. 오늘 저는 드디어 기아의 첫 번째 전용 전기차죠, ev6를 타고 있습니다. 이 차 지금 사양이 지티라인 롱 레인지고요. 그리고 사륜구동 시스템도 들어갔습니다. 앞쪽에 모터가 하나 더 들어간 거죠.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는 시승차가 육천이백만 원대라고 합니다. 이곳 성수동에 ev6 전용 전시 공간이 생겼어요. 그래서 일반 고객분들도 내년 칠월까지 이곳에 오셔가지고 자유롭게 뭐 차도 관람하시고 실제 계약도 하실 수 있다고 해요. 저는 오늘 ev6를 처음 보는 거거든요. 막상 이미지로 봤을 때는 차가 좀 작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아이오닉 파이브보다 차가 좀 납작하고, 아, 이 차는 패밀리카보다는 운전자 혼자 탔을 때 더 즐거운 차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 막상 실물을 보니까 또 그렇지는 않네요. 실물이 훨씬 더 큰 느낌이 듭니다. 일단 전폭이 천팔백구십이니까 어지간한 뭐 중형 세단보다도 더 넓은 거고요. 그리고 차체 길이가 사 점 칠 미터가 조금 안 되는데, 비교를 해보자면은 중형 세단보다는 조금 작고 준중형 세단보다는 조금 긴 그런 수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하고 비교를 해도 육십 밀리미터 더 길다고 합니다. 글쎄요, 저는 이제 아이오닉 파이브 디자인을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인데 오늘 막상 ev6 실물을 보니까 생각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자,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는 지티 라인인데요. 확실히 실내 분위기가 일반 스탠다드 모델하고 비교를 해서 더 스포티한 느낌이 듭니다. 조금 어둑어둑하죠. 네, 지붕 소재도 검은색이고 이런 부분들이 전부 이거 알칸타라 같아요. 되게 몸을 좀 지지하는 느낌이 괜찮습니다. 이 알칸타라 시트가 가죽 시트하고 비교를 해서 되게 몸이 흔들리는 걸 잘 잡아주거든요. 그래서 고성능 차에 주로 이제 적용을 하는데, 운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스타일이 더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는 아주 뻥 뚫린 공간, 그런 개방감에 포커스를 맞춘 차인데, ev6 같은 경우는 이 운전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 좋아할 만한 그런 구성을 갖고 나왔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이 중앙 센터 콘솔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Floating 콘솔이라고 하죠. 공중에 좀 붕 떠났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내연기관차 타듯이 팔꿈치는 이쪽에 올려놓고 손으로 뭐 기어레버, 이 다이얼을 조작을 한다든지 이런 익숙한 구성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차와 함께 어떤 다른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는 데 초점을 맞-, 맞추겠다, 그런 분들한테는 아이오닉 파이브가 더 나을 것 같고요. 근데 ev6 같은 경우는 어, 자동차가 주는 본질적인 재미, 이동의 즐거움, 어, 그런 부분에 좀 초점을 맞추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이브이식스의 구성이 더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특히 운전 좋아하시는 남성분들 이브이식스의 구성을 더 좋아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마구마구 듭니다. 며칠 전에 제가 신형 스포티지를 타면서 개인적으로 조금 실망했습니다. 차는 되게 잘 나왔어요. 공간도 넓고 옵션도 많이 들어가고 정말 괜찮은 완성도를 가졌는데, 남들보다 한 발 더 멀리 가는 그런 어떤 신선함과 과감한 혁신성, 이런 부분에서는 운전자에 주는 자극이 조금 부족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요. 근데 이브이식스는 첫인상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제가 지금 타고 있는 모델은 사륜구동 모델이고요. 최고 출력이 삼백 마력이 넘습니다. 어, 소위 제로백이라고 하죠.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오 초대. 이 아이오닉 파이브와 이브이식스의 방향성의 차이를 알 수 있는 게, 이 올해 아이오닉 파이브 시승행사 때는 이 기자들 시승차를 전부 다 롱 레인지 후륜구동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 차는 최고 출력이 이백 마력대여서 엄청 잘 나간다 이런 느낌은 전혀 없고, 승차감도 편안하고 공간 넉넉하고 이런 부분에 좀 포커스를 맞춘 것 같은데, 반면에 지금 기아 같은 경우는 고성능, 나름 고성능 모델로 시승차를 준비해 놓은 것을 보면은, 아, 이 차는 아이오닉 파이브보다는 조금 더 달리는 즐거움에 포커스를 맞춘 전기차구나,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배터리가 팔십육 퍼센트 남았는데요. 지금 현재 주행 가능 거리는 삼백칠십일 킬로미터가 뜨네요. 자, 이 차는 기본적으로 아이오닉 파이브보다 주행거리가 조금 더 넉넉합니다. 네, ev6 long range 후륜구동 모델 십구 인치 휠 기준으로 주행 가능 거리가 국내 기준으로 사백칠십오 킬로미터고요. 유럽 기준으로는 오백이십 킬로미터 정도라고 합니다. 어, 아이오닉 파이브보다 더 멀리 가는 셈인데, 이거는 크게 두 가지 이유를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오닉 파이브는 배터리 용량이 칠십이 점 육 킬로와트시입니다. 반면에 ev6 같은 경우는 칠십칠 점 사 킬로와트시예요. 거의 뭐 약 오 킬로와트시 정도 용량이 더 넉넉한 거죠. 자, 지금 터널에 잠깐 들어왔는데 이렇게 대시보드에 ambient light가 들어오네요. 잠깐 밟아볼까요? 오, <laughs> 와, 빠르다. 와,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여러분 지금 이 소리가 잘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가속할 때 이 전자식 사운드가 아이오닉 파이브랑 완전히 다르네요. 약간 포르쉐 타이칸하고도 성격이 좀 비슷한 게, 소리적인 측면만 보면은, 어, 되게 운전자를 약간 흥분시키는, 기분 좋게 만드는 그런 전자식 사운드가 나오네요. ev6 지티 같은 경우는 오백팔십 마력이 넘는다고 하는데, 이 지티 라인의 출력이 아쉬워갖고 지티로 넘어가는 사람은 거의 안 계실 것 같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보다 많이 빠르네요. 어, 재밌다.
<laughs> 여러분, 그리고 가속 성능뿐만이 아니라 이 손맛이 좋아요. 핸들링이. 아, 이 차 핸들링을 정말 백 점 만점에 백 점 주고 싶습니다. 이 운전자가 아주 작은 움직임까지 정말 지체 없이 바로바로 접수를 해서 빠릿빠릿하게 움직이는 느낌이 괜찮고요. 아, 이 차는 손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앞머리가 되게 민첩하다는 느낌을 주는 게, 이 차는 내연기관차와 비교해서 overhang이 굉장히 짧거든요. 거의 앞바퀴가 앞범퍼에 밀착해서 붙어 있다 보니까 이 앞머리가 되게 빨리빨리 반응하는 느낌이 있어요. 가속할 때도, 이거는 뭐 전륜구동차의 특징이기도 한데, 가속할 때 앞머리가 쭉 들리면서 나가는 듯한 어, 그런 느낌이 일반적으로 드는데, 근데 이 차는 앞머리가 이렇게 들리다기보다 차가 그냥 네 바퀴가 똑같은 힘으로 땅을 움켜쥐고 수평을 유지한 채 쫙 앞으로 나가는 그런 독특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이 스티어링 휠 왼쪽 아래에 있는데요. 어, 스포츠 모드에서는 소리가 또 달라지네요. 일단 기본적으로 에코와 노멀, 스포츠 이렇게 세 가지 주행 모드가 있습니다. 지금 잠깐 동안의 가속이지만 예, 확실하게 아이오닉 파이브하고 ev six는 지향점이 많이 다르네요. 참 같은 이지엠피 플랫폼을 쓰고도 이렇게 성격이 다른 차를 만들 수 있다는 게 참 놀랍네요. 기존에 뭐 소나타나 케이 파이브, 그랜저와 케이 세븐, 지금은 케이 에잇으로 바뀌었죠. 또 산타페와 소렌토, 같은 플랫폼과 같은 powertrain을 공유하는 이란성 쌍둥이들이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 비슷하되 약간의 조미료가 좀 다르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 이 전기차 전용 이지엠피 플랫폼에서는 이 성격 차이가 되게 크게 느껴집니다. 이거는 전기 전용 플랫폼의 좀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전기차 전용 플랫폼의 특징은 이 확장성이 가장 큰 무기인 것 같아요. 여러분, 그리고 이 차가 승차감이 생각보다 부드럽고 괜찮네요. 자, 이렇게 달렸을 때는 느낌이 아이오닉 파이브랑 어, 다르게 좀 스포티하다는 느낌을 많이 줬는데, 어, 승차감적인 측면에서는 두 차 모두 좀 부드러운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참 이 서스펜션의 상하 스트로크가 그렇게 짧지 않고 긴 편이거든요. 근데 또 배터리 때문에 무게중심이 낮다 보니까 이 긴 스트로크를 지닌 다른 내연기관차와 비교해서 어떤 자세가 좀 흔들거리거나 요철 이음새를 지났을 때 뭔가 좀 불안하고 이런 느낌이 전혀 안 듭니다. 되게 안정적이면서 승차감도 잘 챙긴 세팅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아, 물론 테슬라가 주행거리 측면에서는 아직까지 좀 이 경쟁사 중에 가장 멀리 가는 거는 맞지만, 근데 이 테슬라는 아무래도 차를 좀 많이 안 만들어 본 제조사라는 게 바로 느껴지는 부분이 이 서스펜션의 세팅이거든요. 이거는 뭐 차체도 마찬가지인 거고, 그렇게 개인적으로는 좀 승차감은 마음에 안 들었는데 확실히 ev six의 승차감, 어떤 차체와 서스펜션의 세팅 능력만큼은 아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이런 마일드한 굽이길을 갈 때도 이 워낙 앞쪽에 overhang이 짧고 핸들링이 좋다 보니까 아주 스티어링 휠을 조금만 돌려도 이 앞머리가 코너 안쪽을 찔러 넣는 움직임이 나오거든요. 이런 움직임이 아이오닉 파이브보다도 조금 더 날카로운 게 이 ev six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지금 벤츠 이큐씨 가고 있는데, 어, 별로 안 부럽습니다. 자, 비가 지금 세차게 내리고 있는데, 아, 이런 상황에서도 제가 아까 전에 올 때 조금 속도를 많이 높여서 와봤거든요. 특히 뭐 전기차들의 공통적인 특징일 수도 있는데 이 무거운 배터리가 차체 가장 하부에 자리하다 보니까 무게중심이 일반 내연기관차보다 훨씬 낮고요. 이 고속주행 안정감 같은 경우는 내연기관차하고 아주 다른 레벨에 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묵직하고 차가 아래로 좀 짓눌러서 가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뭐 저희가 보통 독일차 타면은 고속주행 안정감이 좋다고 하는데 전기차 같은 경우는 아예 한 차원 다른 레벨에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계기판 중앙에 이 전기 모터가 어떤 식으로 어떤 바퀴에 동력을 뿌리고 있다, 이거를 그래픽으로 보여주게 되는데요. 일반적인 주행 환경에서는 사륜구동 모델이더라도 거의 앞쪽의 모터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거의 뒤쪽에 있는 모터만 이용해서 뒷바퀴만 굴려주기 때문에 일반적인 주행 상황에서는 어, 이 전비를 높여주는 그런 세팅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지금도 보시면은 거의 뒤쪽에 있는 모터만 이렇게, 어, 뒷바퀴에 동력을 뿌려주고 있습니다. 잠깐 가속 페달을 쭉 밟아보면은 지금 앞쪽에, 앞쪽에 모터까지 비로소 이제, 어, 동력을 앞바퀴에 보내주는 그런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이 전기차의 사륜구동 시스템이 일반 내연기관차의 사륜구동 시스템하고도, 어, 좀 다릅니다. 일반 내연기관차 같은 경우는 엔진의 힘을 드라이브 샤프트를 통해서, 어, 뒷바퀴 또는 앞바퀴에 나눠주는 나누기의 개념인데요. 근데 이 전기차의 상시 사륜구동 시스템은 나누기의 개념이 아니라 더하기의 개념입니다. 뒤쪽의 모터가 뒷바퀴만 굴리다가 필요에 따라서 앞바퀴까지 동력을 보내주는 앞뒤 모터가 더하는 방식의 사륜구동 시스템입니다. 모터의 힘을 가장 끝까지 끌어냈을 때는 정확히 오 대 오로 같은 힘으로 앞뒤 바퀴가 이렇게 힘이 분출이 되게 됩니다.
자, 지금 주행 모드를 스포츠에 놓으면은 가속 페달을 살짝만 밟더라도 이번에는 그냥 뒷바퀴 뒤쪽 모터만 구동하는 게 아니라 아예 그냥 앞쪽 모터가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살짝만 밟아도 거의 앞뒤 바퀴 같은 힘으로 이렇게 동력이 나가거든요. 주행 모드별 차이가 이렇게 있네요. 노멀 모드에서는 가속 페달 살짝만 터치했을 때는 그냥 뒤쪽 모터만 이렇게 구동이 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아, 근데 이 차는 자꾸 밟게 돼요. <laughs> 재밌어가지고. 아, 소리도 이, 이 특이한 소리를 자꾸, 이게 중독성이 있어가지고 특이한 소리를 자꾸 듣고 싶어가지고 자꾸 밟게 되네요. 자, 여러분, 그리고 주행 모드별로 이 현재 배터리 상태에서 갈 수 있는 주행거리가 다르게 나오네요. 아, 노멀 모드에서는 삼백이십육 킬로미터고요. 스포츠 모드에서는 삼백십육 킬로미터, 어, 에코 모드에서는 삼백삼십오 킬로미터까지 갈 수 있다고 나오네요. 어, 이게 이제 예상, 어, 주행 가능 거리니까 이렇게 에코 모드에서는 아무래도 에너지를 좀, 어, 가급적 적게 쓰려고 하다 보니까 주행거리가 좀 길게 나온 측면이 있고, 그리고 이 에어컨 자체가 이 시원했던 바람이 조금 약해집니다. 에-, 에코 모드를 틀었을 때는. 저는 이럴 것 같아요. 노멀 모드로 달리다가 어느 정도 실내 온도도 좀 많이 시원해지고 괜찮다, 그리고, 어, 도로의 통행량도 적당히 있다, 이 상태에서는 에코 모드로 딱 바꾸면은 이미 이제 실내 온도가 낮아진 상태니까, 그리고 통행량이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있을 때에는 에코 모드에 놓더라도 답답하거나 이런 느낌은 없기 때문에, 어, 이거는 참 이 차는 이런 식으로 활용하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앞에 과속 카메라가 있을 때는 굳이 브레이크 페달 밟을 필요 없이 가속 페달에서 이렇게 발을 떼게 돼주면은 회생제동 시스템이 들어오게 되는데요. 이 차는 이 뒤에 운전대 뒤에 달린 paddle shifter를 통해서 회생제동 시스템의 강도를 네 단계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아예 끌 수도 있어요. 아예 끄면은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게 될 때 이 다른 전기차처럼 이렇게 머리끄덩이 끄집어 잡는 듯한 그런 불쾌한 느낌 없이요. 어, 그냥 일반 자동차와 똑같은 느낌을 주고요. 여기서 왼쪽에 있는 패드를 하나씩 당기면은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가는데 일 단계에서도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일 단계가 어, 일반 내연기관차랑 비슷한 수준인 것 같아요. 이 시스템을 껐을 때 레벨 제로 상태에서는 이게 타력 주행을 좀 할 수가 있네요. 마치 중립기어로 빼놓은 것 같이 속도가 그렇게 확 줄어들지 않고 어느 정도 속도를 좀 유지하면서 달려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서 이 고속도로에서 항속 주행할 때는 이 레벨 제로 상태를 잘 활용한다면은 이 주행거리에서 손해를 좀 덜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굽이길, 뭐 winding road에서 내리막 구간을 가다가 코너를 만났을 때는 이 paddle shifter를 통해서 한 사 단계까지 조절을 하면은 어지간한 코너를 위한 감속은 브레이크 페달을 안 밟아도 될 정도로 개입 강도를 아주 세게 키울 수가 있어서 저는 이거를 어 뭐 취향에 따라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게 참 마음에 드는 그런 설계인 것 같아요. 제가 엊그제 뉴스 보도를 보다가 이 ev six를 타니까 뭐 멀미가 나서 차를 못 타겠다, 이거를 무슨 단독 보도한 매체가 있던데, 아 진짜 그러지 마세요. 진짜 동종업계 사람끼리 정말 그거는 사실과 다릅니다. 아니 이거 회생제동 시스템 강도를 영 단계로 하고 타면은 오히려 일반 내연기관 차보다도 더 이게 감속되는 느낌이 없거든요. <laughs> 참, 이게 참. 여러분, 저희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거 숙지하셨다가 시승센터 가서 이거 기능부터 한번 체크해 보세요. 여러분이 카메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크기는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어, 면적 자체가 굉장히 큽니다. 또 케이 파이브에 적용된 헤드업 디스플레이하고 다르게 이 숫자와 경로 안내 이런 아이콘이 되게 먼 도로에 떨어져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또 입체적이고, 그리고 또 이렇게 가다가 만약에 앞에서 우회전 해야 한다 그러면은 파란색 화살표로 이 증강현실 기술을 통해서 화살표를 띄워주는데 이게 또 재밌네요 또. 자, 그리고 지금 이 차는 어, 사이드미러 카메라가 아이오닉 파이브처럼 들어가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케이 파이브처럼 계기판에 이렇게 깜빡이 킨 방향으로 어, 후측방 모니터를 띄워주기 때문에 이게 또 뭐 차선 변경할 때는 그렇게 많이 안 보게 되는데요. 골목길 운전하거나 특히 교차로에서 뭐 우회전하거나 이럴 때 뭐 오토바이 운전자들이 차 틈새로 이렇게 갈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좀 요긴하더라고요. 이렇게 모니터로 잘 안 보이는 부분까지 파악할 수가 있어 가지고 어, 저도 지금 개인적으로 이 장치가 들어간 국산차를 타고 있는데 어, 나름 또 쓸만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기아 ev6 지티라인 모델 시승 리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희가 다음 시간에는 한번 전기차 비교 시승 특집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로드테스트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